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동영상은 2일차 강원도 여행 이야기입니다. 아싸! 우리도 차박한다요. 젊은 날을 회상하며 캠핑의 밤을 보냈고요. 새벽바람 맞으며 모닝커피 한잔 했고요. 오늘은 어디로 갈까 생각하다 라면 끓여 먹고 정동진으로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계획 없이 발 닿는 곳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돌아.
정동진 도착.
응.
맞아.
여기야 정동진 여기야.
맞아, 뭐. 성동역이잖아.
가자 가자 모래시계 공원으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나.
카페.
아, 그래요? 그냥 가는 데가 아니고요? 우리는 아침에 먹고 왔는데.
만들구나, 위에.
아, 음료를 사가지고 구경하고 올라가야 되나 보다. 그치?
여기는.
아, 우리 조금 전에 먹어서,
아, 여기가 사갖고 들어가는 거네.
먹을까, 커피?
또 먹어!
<laughs> 또 먹어? <laughs> 그치? <laughs> 방금 전에 먹었는데.
이거 중독이야, 커피 중독. 여기가 공원이래요, 모래시계. 옛날 노래. 우리 이런 사이예요. 불륜인가? 예.
It's time to kiss goodbye. Forget us words I say. We never made a finish line.
어머, 웬일이야, 효모야.
레일바이크 타러 왔는데 휴무라네요. 유유. 얜 뭐지?
다리
안내양인가? <laughs>
안녕. 예, 눈 떠봐.
귀찮다는 듯.
밤새 뭘 했길래 일어나질 못하니.
어라라?
울린다.
그대로 굳어버리네. <laughs> 자세 좀 보소.
간다.
뭐지? 쟤 왜 저러고 안 움직여?
그냥 갈까? 원래 꼼짝도 안 하네. 이상하다. 얘 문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 진짜 다행이네. 죽은 줄 알았네. <laughs> 여유 즐기고픈 남편님. 집에 있는 그네는 잘 안 타면서 인증샷 찰칵 찰칵. <laughs> 장난기 발동. 옛 추억 회상하며 둘러보고 갑니다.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나? 여기가 어딜까요? 강릉 오죽헌에 왔습니다. 저희는 무인 매표소에서 표를 끊었어요.
저기.
깨끗한 정원이 기분을 up
오케이.
짜잔.
시켜주네요.
뭐, 앞에 보고 찍어야죠.
아, 이거 보자.
이거 당신이.
당신이 입어야지. 나 혼자 입으면 뭐 어떡해.
그래갖고 안 되네.
아이씨.
남편님이 슬리퍼 신고 와서 코피
하고 싶은데. 입고 싶은데.
5만원권. <laughs> 지나가는 사람이 남편 보고 놀라네요. 왠지 5만원만 보면 이 모습이 연상될 듯. 오죽헌 구경시켜드릴게요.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지만 발길 가는 대로 가봅니다. 오죽헌 신사임당과 율곡 이이님이 태어나시고 사시던 집입니다.
신사임당이 탄생하신 방.
용꿈을 꿨대, 용꿈. 아, 그래서 몽룡실이구나. 그래서 용꿈을 꿨.
아, 내가 신사임당 살았어도 여기 살겠다. 너무 좋은데? 근데 그저 교환 선생님이 너무 감성적이었어. 애들.
빠른 속도로 박물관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사임당 작품과 서체들이 있었습니다.
율곡 이이는 신사임당의 셋째 아들이래.
음.
잘생기셨네.
이분이 율곡 이이님이십니다.
응? 우리 수호 닮았어? 너무 예쁘다, 진짜.
잠시 쉬었다 가기로 했습니다. 간식거리라도 좀 가져올 걸. <laughs> 정자가 군데군데 있어 좋네요. 신사임당 동상. 돌을 깎아 형상을 만들어 전시를 하는 곳도 있네요.
이거 요금 만드는 거야?
나도 한복 입고 싶었는데. 응?
신발도 빌려주나?
나도 한복 입고 싶었는데.
신발도 빌려주나 보네.
진짜? 그러네. 정말.
세계적인 문제로.
석간 모형 전시관, 유적지 모형 전시관 바닥에 전시되어 있었어요. 관람 끝!
그냥 저렇게 지을 리가 없는데.
그러게. 저기는 뭐 하는데요? 저기 또 들어가서 구경하는 데 아니야? 강릉 오죽헌 저기 한옥마을이네.
구경 다 했어요. <laughs> 아, 배가 고프기 시작. 밥 먹으러 갑시다.
응? 뭐라고요?
강릉 불고기야.
맛집으로 유명하다 해서 와봤습니다.
강남 불고기집.
순번 대기해서 앉았어요. 사이드 메뉴가 좋아서 비싼 건가? 4인분인데 양이 작아요. 어쩔 수 없이 떡볶이로 배 채웠어요.
반일을 했어요. 오늘 와서
음식들 맛은 있었어요. 4인분 88,000원. 아까웠던 식사비.
자, 다시 목발 깡패가 등장하셨습니다.
강릉 경포 해수욕장에 도착. 역시 강원도 바닷가는 가슴 시원하니 보기 좋네요.
야, 여기까지 올라오네.
조금만 타고 가자, 조금만.
안 된다고.
어? 조금만.
당신 다리 아파갖고 안 된다고, 자꾸.
재밌겠다. 아니, 당신이 그거 하면 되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가, 얼른.
나는 안 되고. 그거 되게 재밌겠다. 레일바이크도 못 탔잖아.
안 된다고, 가라고, 얼른 가자고.
이렇게 고추가 있어요. 그죠? 모기향을 이렇게 펴놓고 지금 따고 있어요. <laughs> 지금 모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모기향을 지금 놓고 옮겨 다니면서 지금 따고 있어요. 잘 딴다. 응? 엄청 잘 따는데?
<laughs> 아니, 자꾸 가지를 끈질이네.
아직은 초보 농부라.
내가 손을 큰 것도 아니고 끈질이나 봐.
남편님은 밭일을 잘 안 돕는데 요즘 남편님이 많이 도와주시네요.
이야, 고추 풍년이네. <laughs>
우리가 먹을 고춧가루 될 거라 깨끗이 씻고 또 씻고 한 개씩 꼼꼼히 씻었어요. 씻은 고추 물기 닦고 꼭지 따서 올리면 남편님이 가지런히 나열합니다.
우와, 야, 오늘 저녁에 많이 땄다.
강원도 여행 갔다 바로 고추 따기에 이렇게 널어놓으니 기분이 좋네요.
네, 지금 밤이라서 잘 안 보이겠지만은 이렇게 지금 잘 말려졌어요. 이렇게. 처음에는 막 이렇게 막 바짝 말랐었어요. 이렇게 막 소리가 날 정도로 바짝 말랐었어요. 이렇게 막 바짝 말랐거든요. 근데 조금 이렇게 말리다 보니까 눅눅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요거 습기 제거제를 지금 갖다 놨거든요. 지금 이렇게 잘 마르고 있어요. 이렇게 양쪽 유리창에 이렇게 빛이 들어가요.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냄새 너무 좋다. 우리 고추는 단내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네. <laughs> 우리 거라서 그런가? <laughs>
도시아가의 시골살이, 소소한 일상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저 민짱 힘들어도 힘이 솟을 거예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해주셔서 계속 시청 바랍니다. 꼭이요.